먼저 의회 사무처장으로부터 집회경위 보고가 있겠습니다.
완료되면 다음 회기부터는 의장님이 운영위원회와 협의하여 의석이 배정된다는 점을
우리 전라남도의회 12대 의회가 개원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비명투표로 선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전자투표 시스템
전반기 의장으로 출마한 순천 출신 서동욱입니다. 의원님들께 사랑과 의원님들 그리고 진보에서 보수 그리고 또 무소속 의원님들까지 다양한 색을 가지신
비롯되었듯이 그 해법도 정치에서 찾아야 합니다. 민주정부를 빼앗긴 뼈아픈 교훈이며.
총 투표수 61표 중 서동욱 의원 58표, 오미화 의원 3표, 무효 기권 없습니다. 전라남도의회 회의규칙 제9조에 따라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 득표를 얻은 서동욱 의원이 제12대 의회 전반기 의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저랑 같이 선의 경쟁을 함께 하셨던 우리 오미화 의원님, 위원장 선거의 건 이상 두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초선 의원으로 당선되어 의원의 역할에 열정적으로 일해왔습니다. 그리고 재선 어떻게 해야 하는지 파악해서 개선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마지막
반갑습니다. 저는 제2부의장으로 등록한 목포 출신 정경선 목숨을 건 13일간의 단식투쟁으로 이뤄낸 지방의회가 이제 부활
시작해 봅니다. 마음속에 간직하고 계신 의정활동 계획이 꽃을 피워 사는 의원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기획행정위원장이 부고한 순천 출신 신민호 의원입니다. 먼저 의원 여러분들께서 부여해 주신 권한 선하게 쓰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신 최성국 의원입니다. 먼저 도민의 삶의 질과 밀접한 보건과 복지, 환경 이슈들을 다룰 상임위원장 후보로서 막중한 책임감도 느낍니다.
지난 2년 동안 전남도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해제되어 겨우 경제가 풀리나 싶더니 치솟는 물가로 21년 만에 경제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안전건설 소방위원장에 출마한 무안공항 활성화 등 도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빙그레 없는 섬 완도 출신 신어준 의원입니다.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는 도내에 있는 우리
가능해야 합니다. 그 정부적 소통을 제가 충실히 수행할 수 있다고. 12대 전라남도의회 전반기 교육위원장에 출마하는 목포 출신 조옥현.
이상 없으십니까? 예. 서부한 60명 중 찬성 60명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찬성 59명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전라남도 정책을
도의원직을 박탈당해 마지막으로 그 부당함을 호소하며 5분 발언을 할 때 그 참담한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가 제대로 될지
들을 위해 어머니의 마음으로 기꺼이 자신을 던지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족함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12대 때에서는 그런 걸 완성할 수 있는 또 저희들의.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2대
후보로 출마한 천년의 빚은 영가 진보당 조희아입니다. 존경 나선 것입니다. 단순히 소수당의 목소리를 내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국민들로부터 다시 사랑받게 되고 그리고 위기의 대한민국을 희망의 대한민국으로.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